맹균 투어 출발! 출발! 목소리 너무 나갔다.
한진관광과
맹균 투어를
진행한 균샘과 다음에 또 만나요.
맹대장입니다. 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이제.
고요한 밤이 찾아와 아무도 몰래 멀리 떠나자. 아침 햇살이 우릴 비춰도 계속 춤추자. 너를 사랑해. 우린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우린 젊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우린 사랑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아무것도 모르지만 우린 괜찮을 거야.
맛이 어때요?
길을 잃어도 우리 서로 붙잡고 있어.
영상이야.
나를 안아줘. 따스한 아침 햇살과 우리 둘의 사랑은 영원할 거야. 우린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우린 젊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우린 사랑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아무것도 모르지만 우린 괜찮을 거야. We don't know 어디로 가고 있는지 어디 있는지. Yeah, yeah, yeah. We don't care 어디든 같이 떠나자. 괜찮을 거야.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오케이. 영상 잘 봤지 얘들아? 다 같이 저장 한번 할까? 다 같이 내가 내가 하나 둘 셋 저장.
지금 지금이야 지금 지금.
안녕하세요.
나랑 똑같아.
안
응. <laughs> 안 할 줄 알았는데.
조금
아, 짜증났지.
찍고 있, 찍고 있어요?
어떻게 어떻게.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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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웠.
나 보고 얘기하면 돼. 왔어.
질문 주세요.
네, 질문 갈게요. 집 가기 싫죠?
네. 아쉬워요.
비행기를 바꿔.
일주일만 더 있다 올래요?
아, 이번 여행에서 가장 친해진 친구.
정연이랑 이틀 내내 이제 룸메 했어가지고 그래서 정연이랑
아, 그랬구나. 처음에 만났을 때는 어땠나요?
아 처음에 정연이랑 김해 저도 부산 이래가지고
음, 음, 아, 고향 친구 뭐, 말 다 했지.
네, 그래가지고 좀 빨리 친해질 수 있었어요.
어, 아무래도 처음에 말을 걸어준 하영 언니랑 정연 언니가 아닐까 싶습니다.
약간 셋이 은근 많이 뭉쳐다니긴 했어.
맞아요. 처음에 말 걸어주셔가지고.
뭐라고 말 걸었어요?
언니 둘이 눈 맞았잖아요. 처음에. <laughs> 눈 맞고 제가 이렇게 혼자 걸어가고 있었는데 정연 언니가 제 가방을 이렇게 잡아서 자기 쪽으로 끌어당겼어요. 그래서 제가 쳐다보니까 혼자 왔어요? 같이 다녀요. 이래가지고 안에 들어가서 같이 있었어요. 셋이 계속.
미부랑 하영이랑. 하영이는 동갑내기 친구인데 생각하는 거나 이런 게 너무 잘 맞고 뭔가 결이 조금 비슷하고 웃음소리도 비슷하고 재밌고, 미부는 동생 같은데 생각보다 챙겨주는 것도 너무 잘 챙겨주고 미부랑 되게 개그 코드가 미부랑 진짜 잘 맞았던 것 같아.
혹시 네, 투어 끝나면 또 연락할 건가요?
어, 해도 돼. <laughs> 하지마, 해도 돼? 할래.
우리 말고 친구들한테. 친구.
어, 난 할래. 가서 만나고 싶, 만날 수 있으면 난 만나.
그럼 진짜 찐친이 됐네. 하영.
하영 언니?
하영이?
어.
하연이 하영이.
하영 언니.
하영. 가장 친해진 친구? 하영이?
아, 하영.
하영이.
친해진 친구? 룸메였던 원희?
원익이. 이번 여행에서 가장 친해진 친구 한 명을 꼽는다면 누구로 하실까요?
한 명이요?
네.
한 명. 저 규영 언니요.
<laughs> 예상한 답변이네. 이번 라오스 여행에서 잊을 수 없었던 순간?
네. 저요?
지금 딱 생각나는 거.
저요? 저 수영했을 때. 나가기 전에.
어, 버기카 나가기 전에.
어, 그래서 아, 재밌는데 했는데 또 했는데 아 진짜 <laughs> 최화장 이렇게 <laughs> 최화장 이렇게 했어요.
갔다 와서
<laughs> 알죠 오빠?
불쌍해서.
은은하게 미쳐있다고. 근데 저 기분이 좋더라고요. 은은하게 미쳐있다.
맞아.
네, 다 같이 톡톡인가 가면서 같이 타고 가면서 막 같이 막 이동할 때 막 같이 떠들고 웃으면서 했던 게 진짜 가장 기억에 남아요. 특별하지 않았던 건데 그 자체만의 분위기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분위기가 있지. 이동하면서 또 스몰 토크.
음.
방금 야시장에서 땅바닥에서 삼십 분 동안 앉아있던 거.
왜 삼십 분 동안 앉아있었어?
사람 구경하려고.
<laughs>
너무 재밌어.
다 같이 다이빙 점프했을 때 블루라군에서.
응? 블로그 쓰리에서 가장 베스트인가요?
네, 제일 재밌었습니다.
등산.
등산 중에서도
어,
되게 순간이 많았잖아.
어.
감정의 변화가. <laughs>
이렇게 올라가는데 사실 어떤 사람은 힘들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좀 편안하게 가기도 하고 이런 경우가 있었지만 다 같이 노력하는 모습이 있었고 그 힘들었던 순간부터 오히려 다들 더 어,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과 으쌰으쌰가 되지 않았을까 이런 것도 있었고 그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그 라오스의 네, 그런 모습들이 진짜, 아, 이게 진짜 라오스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서 그 두 가지로 좋았어요.
음. 음. 으쌰으쌰 음, 전경. 라오스 여행 어땠나요?
아, 일단 너무 행복했고요. 사실 모르는 분들이니까 좀 긴장도 되고 안 맞으면 어쩌나 이런 걱정도 했었는데 그 걱정에 비해 너무 좋은 분들 만나서 영광이었습니다. 이번 투어에 참여하게 된 게.
네, 미부 친구가 원래 가장 늦게 신청을 했고 가장 걱정이 많았다고 들었어.
음.
음. 근데 직접 와, 왔는데 어때요? 와서 보니까?
좋은 기억밖에 없어요. 그냥 단 한 번도 화가 나거나 불편하거나 이랬던 적도 없었고.
집 가기 싫죠?
네, 찍고 싶어요.
진짜 한잔 해야죠.
한잔 해야지.
한잔 해야지.
아, 투어 오기 전에 걱정이 혹시 많았나요?
저요? 아, 아니요. 없었는데. 그 계획을 다 짜 있잖아요.
음.
그래서 좋았어요. 그래서 걱정 없이 그냥 그 전날에 짐 싸고 이렇게 막 이렇게 착착착 했는데 맘 편히 왔어요.
음. 맘, 맘 편히
저 좀 아이여가지고 사람들이랑 잘 친해질 수 있을까 걱정이 있었어요.
음. 그런 음. 와보니까 어때요?
보니까 사람들 다 너무 좋고 잘 챙겨주고 해서 너무 좋았어요.
어, 저도 걱정이 많았었는데 왜, 왜 걱정했나 싶을 정도로.
음, 어떤 걱정을?
뭐 사람들이랑 내가 말 섞을 수 있을까?
아, 친해질 수 있을까?
뭐 이상한 사람이 있으면 어떨까? 뭐 내가 새끼들을 잘 따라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저런 걱정들?
근데 다 뭐 해결이 됐나요?
네, 너무 좋았어요. 오자마자.
아니, 낯을 엄청 많이 가리는 편인데 같이 온 친구들 있어가지고 조금 편하게 그래도 잘 어울릴 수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그렇고 사람들 다 성격 다 너무 좋아가지고 다 잘 받아주고 그래서 너무 만족했던 투어였습니다.
그럼 반대로 어색한 사이인데 조금 더 친해지고 싶다 하는 친구가 있나요?
음, 다들 말을 많이 해봤는데 유독 세영 언니랑 말을 못 해봐서.
음.
투샷을 못 봤어, 한 번도?
네. 규영 언니랑 세, 어, 승미랑은 말을 좀 많이 해봤는데 세영 언니랑은 시간이 없어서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조금 더 친해지고 싶은 친구? 하린이? 하린이 마지막 날에 친해져서 같이 벌칙
<laughs> 그 정도면 야시장에 친해진 거 아니야?
했는데
<laughs> 그 전까지 내가 봤을 때 말 안 했어.
그 전까지는 말을 거의 한마디도 잘 안 했었는데 같이 다니다 보니까 저랑 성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한국 와서도 티셔츠 입고 만날 건가요?
음, 네? <laughs> 십팔 일에 입고 가도록 할게요. <laughs> 레이어드, 레이어드로 입을게요.
야,
레이어드로.
약속, 약속, 약속.
아이씨. <laughs> 개망했다.
오케이.
어색한 사람이 없는데.
아니, 구라치지 말고.
아, 진짜, 진짜 어색한 사람 없는데. 공전.
공전니?
저는 사실 규영 언니랑 세영 언니 빼고는 더 알아가고 싶어요.
다들 전체적으로?
아, 너무 약간, 예, 왜냐면, 예, 저 빌런이었잖아요.
전체적으로. 그치, 너네들끼리 놀았으니까. 그러면 십팔 년 좀 더 알아가시는 건가?
아, 예.
그때는 자리 따로 앉혀야겠다.
아, 아, 안 돼.
라오스 이번 여행에서 가장 즐거웠던 순간?
어젯밤 마지막 날 밤이 제일 기억에 많이 나. 피자 먹을 때부터 해가지고 갑자기 진짜 너무 사람들하고 가까워진 느낌도 들고 인트로 영상 보여줬었을 때 어, 현주라는 친구가 이기 때 갔다 와가지고 울었다고 하길래 야, 너 여행 갔다 온 사람이랑 왜 울어?
우셨잖아요.
이랬는데 첫날 제육볶음 먹었을 때 그때 진짜 다 각자 서로 있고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밥만 먹었는데 어 근데 갑자기 이제 피자 먹을 때 딱 생각나더니 언제 이렇게 가까워졌지?
어색한 사이였고.
라는 생각? 이렇게 혼자 여행 와서 이게 마음 맞는 사람 만나는 게 힘든데 그, 그거, 그 생각에 진짜 엄청 울컥 많이 해서 갑자기 퍽퍽퍽퍽.
한국 돌아가면 이 여행이 생각날 것 같나요?
바로 생각나죠. <laughs> 단답형.
지금 기억에 남는 순간?
다이빙.
다이빙한 거?
다이빙한 거.
혼자 제일 신나게 놀았죠.
어.
다이빙 혼자 다 했잖아.
온몸에 멍투성이야. 너무 많이 뛰어내려가지고.
이렇게 많이 다이빙 해본 적 있나요?
아, 네.
처음이에요?
아, 지금 딱 생각나는 거는 그 전망대 갔다 와서 돌아와서 그 수영했을 때.
음. 전망대? 아,
그때 진짜.
다음에 이런 투어가 있다면 또 오실 건가요?
아, 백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laughs> 근데 어, 껴도 되나? <laughs> 나 이제 제한 걸리는 거 아니야? <laughs> 나이가 혹시 어, 친구 또래가 있을까?
아, 음. 아.
아니면 혹시 다 어릴까?
음.
어, 이공삼공을 어떻게 펼쳐져 있을까?
음.
이러면서 했는데 왔더니 확실히 좀 어린 친구들이 많았고 피해를 안 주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 다음에는 아, 오히려 서로 모르는 사람들끼리 모이다 보니까 어, 그런 게 더 좋은 부분도 있었다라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
음. 음.
라오스가 막 무슨 막 유럽이나 이런 것처럼 엄청 막 정돈돼 있고 이런 느낌은 아니잖아요.
음.
그 안에서의 자유로움? 우리가 장난으로 얘기했지만 소도 행복해 보이고 <laughs> 개들도 행복해 보인다.
음. 음. 다들 해피 해피해.
어, 해피 해피해 보인다. 저는 되게 틀에서 조금 벗어지면은, 벗어나면은 조금 힘들어하는 편인데 그런 게 벗어났음에도 힘들지 않았던 여행.
네,
음, 그랬어요.
그 와중에 저희가 제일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아, 최고 최고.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에게 한마디.
이렇게 멋지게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분의 이런 노력과 정성과 이런 것들에 최고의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짜 투어 내내 진짜 고생하셨고 한 명 한 명 다 챙기기가 사실 쉽지 않은데 잘 챙겨주셔서 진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인가요?
네!
한마디요? 이렇게 많은 인원 통솔하느라 진짜 고생하셨고, 그러니까 패키지 저 처음이거든요. 진짜 재밌었어요. 그리고 맹대장님 감사합니다. 더 감사합니다.
사실 좀 현생에 지쳐서 온 여행이었는데 너무 좋은 영향을 많이 받아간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맹규투어 forever.
그래서
예, 감사합니다.
진짜 이런 여행 너무 오랜만에 하고 너무 좋았고 이 여행 평생 추억하면서 살아갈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수고 많으셨고 감사하고 죄송하고 <laughs> 고맙고 막 아 뭐 저희 여행 여행 계속 해줬으면 좋겠고 한진관광 사랑합니다.
맹경투어도 해줘야지.
맹경투어 사랑해요.
소외되는 사람 없이 자, 잘 챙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저렴하고 알찬 구성에 좋은 추억 많이 만들다 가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한마디? 아, 어려워. 어려워. 말로 표, 말로 설명할 수 없어요.
그럼 몸으로 설명하자 그러면.
오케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에게 한마디.
안전 여행하세요.
나 민호이 같은.
네.
감사합니다.
맹경 투어 덕분에 좋은 사람들 만나고 잘 이끌어줘가지고 즐겁게 여행했던 것 같습니다.
진심입니까?
진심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영이 덕분에 알게 됐던 투어인데 좋게 마무리 잘하고 가는 것 같아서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일단 이런 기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런 기회가 생긴다면 또 참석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이게 쉽지 않은 일인데 지금 자기까지 하고 계신 게 정말 대단하신 것 같고 많이 배웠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후에도 연인이 인연이 된다면 <laughs> 사랑하니까 기회가 된다면 또 함께하고 싶어요.
연인?
감사했습니다.
이번 여행을 통해서 진짜 선물 받은 기분이었어. 나는 이제 일 년 쉬면서 혼자 놀러도 다니고 여행도 다니고 했는데 이번 여행이 제일 선물 같았어. 그래서 나는 이제 설 지나고부터 출근하는데 출근하기 전에 진짜 최고의 선물을 받아서 이 기분으로 나 그 힘든 거 조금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고마워요, 이런 선물 줘서.
감사합니다.
큰일 날 뻔했다. 아, 눈물 날 뻔했어.
그제 오시나요?
아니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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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아, 큰일 날 뻔했어.
아직이에요?
아니 지금 이미 지금 물폭탄 왔어.
처음으로 라오스 여행 와본 소감 어땠나요?
소감. 어쨌든 동남아 나라를 많이 가봤지만 또 어떤 느낌일지 예상은 했지만 예상치도 못한 액티비티는 딱히 없긴 했어요. 맨날 하던 거니까. 근데 그걸 떠나서 우리끼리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느낌이 되게 다르다 해야 되나? 장소를 떠나서 솔직히 여기에 기운이 뭔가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사람들끼리 되게 잘 어울려지는 것 같은 그런 나라인 것 같아요. 뭐 물론 우리가 준비를 많이 했지만.
근데 라오스 자체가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실제로 와서 이렇게 즐겨보는 게
맞아. 어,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그게 너무 차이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꼭 한번 같이 와보고 싶었고 이번에 같이 온 친구들한테도 좀 많이 하...
맞아. 와와야 돼. 감동을 주긴 했어.
우리가 좀 감동을 많이 준 포인트가 있지.
근데 나도 받긴 했어, 솔직히. 지수 누나가 했던 말 중에 진짜 자기가 일하면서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았는데 얼마나 그 스트레스를 떨치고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었다고 했었고, 근데 와서 그런 받았던 스트레스가 하나도 없어.
음.
너무, 너무 기분이 좋아졌다고 얘기를 해서 난 거기서 감동을 많이 받아가지고 또 그 자리에 질질 짰지.
저도 여러분과 함께 이번 투어 진행하면서 한 번도 스트레스 받았던 적 없습니다. 진짜 지금까지 해본 투어 중에 가장 많이 웃고
제일 편하긴 했어. 약간 금쪽이도 되게 많았는데 편하긴 했어. 왜냐면 나도 금쪽이었거든.
우린 영원한 서로에게 금쪽이가 되자고.
아, 서로 금쪽이가 돼야지.
<laughs> 자, 그래서 맹대장님은 이번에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이 있습니까?
아, 저 좀 많기는 한데 버스에서 올 때 밴디 자리 우리 또 일진 라인 만들어가지고 빌런 라인 만들어서 앉았잖아.
딱 하나만.
근데 규영이가 막 음악을 틀면서 감동 모먼트 하려고 준비를 하는 것 같더라고. 세영이가 이제 고프로로 막 한마디 하려고 막 했는데 내가 그걸 보고 얘들아 진짜 근데 와줘서 너무 고맙고 이렇게 하니까 애들이 갑자기 빡 터진 거야.
음.
그래서, 그래서 앞에 다 쳐다봤잖아.
그 영, 영상 있지 그거?
불은 지들이 찍었어. 지들이 찍었을까 봐.
어, 그거 <laughs> 지금 볼게.
이거 안 돼? 얘들아 너무 와줘서 고마웠어.
솔직히 말해서 나는 마지막 야시장에서 그 옷 고르는 게임한 거. <laughs> 이걸 나는 몇 년 전부터 처음 투어할 때부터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 같이 해볼 사람이 없었어.
맞아. 그것도 약간. 근데 이번에 멤버들이 좀 잘 협조를 해줘가지고.
어. 누구 한 명도 빠지는 사람 없이 다 같이 해보자라는 약간 이런 게 있었어가지고.
음. 음. 윤주랑, 아니 주한이랑 못, 안 했잖아.
아, 그러네.
그러니까 같이 있었으면 좀 재밌었을 텐데. 지수나도 약간 걸려서 있었어.
민욱이 형이 걸렸어 되네.
아, 음.
어쨌든 간에 저 친구들의 입국하는 영상은 저희가 지금 다시 틀어드릴게요.
버스로 마감해야 돼.
어어.
빨리 가자. 가자.
자, 이제 끝, 끝내자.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빠이빠이.